요새 왕꽃선녀님을 한참 재미나게 보고 있습니다. 보다고 궁금한 게 생겨서요. 부적은 왜 항상 노란 종이 위에 붉은색 잉크로 씌워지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 붉은색 잉크로 쓰는 이유. 적색은 불을 상징하고 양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옛부터 악귀를 쫓고 행운을 부르는데 효과가 있다는 신앙이 있죠. 특히 악귀는 붉은 것을 싫어한다는 신앙에서 악귀를 없애는 부적의 적색을 내는 주홍색을 이용한 겁니다. 이 붉은색도 단순히 빨갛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니고 글씨는 붉은 빛이 나는 경면주사를 곱게 갈아 기름이나 설탕물에 개어서 씁니다. 경면주사는 부적을 제작하는 붉은색 지하광물질로 수은광석이 발견되는 아주 깊은 곳에서 생성되며 바닥은 수은광석 덩어리로 되어 있는 아주 희귀한 물질로 옛날 선인들은 지혜가 뛰어나서 경면주사에서 우리 몸에 유익한 기가 발산되고 있는 사실을 발견하고 이를 인간 생활에 유용하게 이용해 왔습니다. 국내에서는 생산이 되지 않아 옛부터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으며 그 질이 매우 우수하여 주사의 가격은 매우 비싸 순금의 가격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답니다. 경면주사의 효능 및 용도. 부적 경면주사로 쓰지 않으면 아무런 효력이 없다. 고급 한약재 정신질환자 및 아기들의 경기치료, 단청 공사 수맥 차단, 심장병 등의 치료 일신의 기를 맑게 하여 운을 따르게 한다. 이. 노란 종이 위에 쓰는 이유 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 노란 종이는 괴황지라고 하거든요. 이 괴황지는 부적을 쓰는 황색 종이로 회나무를 원료로 사용합니다. 통상 구하기가 매우 어려워 한지에 황색 물감을 넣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부적은 꼭 노란 종이 위에 빨간 글씨로 쓰지는 않는답니다. 가장 일반적인 부적의 형태가 저러할 뿐 부적의 종류에 따라서 돌이나 나무 등 온갖 물체가 부적의 대상이 될 수 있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